안녕하세요, 재이입니다. 오늘은 이맘때쯤 꼭 생각나는 홈메이드 붕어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삭한 식감을 위해 붕어빵 반죽은 버터밀크가 들어가는 아메리칸 와플 레시피를 참고했어요. 정확한 레시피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벌써 올해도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 먹고 살기 힘들다는 말은 거의 매년 하는 소리이지만 올해는 유달리 모두에게 조금 더 힘든 겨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매일 9시부터 6시까지 일하는 근로소득자입니다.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시기별로 처리해야 하는 일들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요. 대부분의 회사 일이 그렇듯 가끔은 참을 수 없는 권태와 무기력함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게다가 왕복 2시간의 출퇴근길은 왜 그리 익숙해지지 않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지금의 현실은 어릴 적 제가 상상하던 삶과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현타가 세게 오거나 이 지긋지긋한 직장을 그만두고 자유의 몸이 되는 상상을 할 때도 있죠. 하지만 7년차 직장인으로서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면 적게나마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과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다는 한 줌의 안정감이 결혼이나 집 구하기 등 인생의 큰 이벤트에 있어서 생각보다 큰 힘이 되어주었다는 건 부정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해 큰 돈을 벌거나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삶을 찾기 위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먹고 자라 이런 이야기들은 더 크고 멀리 퍼져나갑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는 당사자들이 겪은 외로움과 두려움, 그리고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제 삶의 대부분이 아주 평범하고 지루한 것들로 채워져 있음을 이제서야 받아들이게 되었다고. 그리고 그때부터 삶의 즐거움을 찾기 시작했다고 말이죠. 요즘 저는 모래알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던 삶의 조각들을 모아 다시 촉촉하게 반죽하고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팥앙금과 반죽으로 만든 이 붕어빵처럼 제 인생도 겉바속촉 홈메이드 느낌이었으면 좋겠네요.
And days of auld lang syne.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lk a cup of kindness yet for days of auld lang syne.